부활 팔 일 축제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윤정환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신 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다. 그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여자였다. 그 여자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여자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그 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마침내 열한 제자가 식탁에 앉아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복음은 마르코가 전하는 예수님의 발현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원 마르코 복음에는 없었던 내용이라고 합니다. 마르코 복음 사가가 나중에 덧붙인 것인지 아니면 다른 제자들이 첨부한 것인지는 확실치 않지만 정황상 부활 사건을 마무리하지 않고 복음을 끝낸다는 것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기에 내용상의 차이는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체험하고 부활하신 그분을 만났던 사람들, 예컨대 마리아 막달레나와 열한 사도들과 초대교회 신자들이 그들의 체험 내용을 덧붙여서 복음서를 완결시키고자 한 것이라고 이해해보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덧붙여진 그 부분을 걷어내고 원 마르코 복음으로 생각되는 부분만으로 보더라도 부활 사건이 달라지는 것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오히려 막달라 여자 마리아를 비롯한 여러 여인들의 모습을 통해 초대 교회가 가졌던 부활 사건의 의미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전하는 예수님의 발현 내용은 관찰자의 시점에서 사건을 설명하고 있지요. 발현 시점은 사흘째가 되는 주간 첫날 새벽이며 처음 예수님을 만난 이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내 주셨던 마리아 막달레나로서 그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발현 소식을 전했지만 그들은 그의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마태오 복음과 요한 복음의 병행 구절과 일치하는 부분이죠. 이어서 복음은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던 두 제자의 이야기를 짧게 전합니다. 루카복음에서 자세히 설명한 부분과는 대조를 이루지요. 그리고 그 두 제자의 말도 제자들은 믿지 않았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열한 제자들에게 마지막 분부를 하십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이어지는 복음의 내용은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표징이 따를 것이다 라고 예수님의 말씀은 계속됩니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빈 무덤 앞에서 무섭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분의 부활 사건을 바라보았던 초대교회 신자들의 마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리라는 결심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윤정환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